안녕하세요. 그림튜브입니다. 오늘은 세일러복을 만들 거예요. 시작해 볼까요? 종이를 반으로 접은 다음 인형을 올려놓고 본을 뜹니다. 연필로 스케치를 한 다음에 유성펜으로 다시 진하게 그려주세요. 예쁘게 색을 칠해보세요. 가위로 오려줍니다. 치마의 앞부분도 오려주세요. 앞에는 색종이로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색종이를 필요한 만큼만 자릅니다. 흰 종이를 가늘게 잘라서 색종이 위에 붙여줍니다. 색종이를 접어서 주름을 만듭니다. 먼저 가운데를 접어준 후 양쪽으로 주름을 만들어줍니다. 끝쪽을 살짝 둥글게 부채 모양으로 접었어요. 나머지 한쪽도 접어줍니다.
주름을 잡은 가운데 부분만 사용할 거라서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줍니다. 주름이 잡힌 부분은 붙이기가 어려워서 미리 색종이로 한번 붙여줍니다. 모양을 다듬어서 옷에 붙여줍니다. 목 부분을 오려주고 옷을 입힐 수 있도록 뒤쪽을 조금 잘라줍니다. 입혀볼까요? 어, 정말 예쁜 세일러복이 되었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